한국 증시의 가장 큰 맹점은 뭐냐? 장 좋아요 그러면 급등했다가 장 좀 이상해 하면 금 폭락해버리고 냄비처럼 막 달궈졌다가 식혀지는 게 되게 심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배당소득이 제대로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미국의 정체성 자체가 해양 패권의 국가이기 때문에 이, 이 패권을 잃어버리게 되는 순간 사실 글로벌 패권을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연간으로 지금 미, 미국이 직접 군함을 건조할 수 있는 게 숫자로 따지면은 두 대가 채 넘어가질 못해요, 지금.
아.
그래서 지금 엠알오 사업을 동맹국들한테 지금 주는 거거든요.
이영훈 이사님 모셨습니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사님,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조선주, 이른바 마스가가 최대 수혜주 아니냐, 뭐 이런 의견이 있는데요. 조선주 미국에서 좀 어떤 수혜를 받게 될까요?
미국이 지금 가지지 못한 그 한국만의 강점, 가장 큰 게 뭘까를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미국은 지금 다른 거는 그래도 다 빅테크니 뭐니 해서 이제 아이티 쪽은 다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뭐 그쪽이 뭐 별 볼 일 없어 보여도 뭐 코카콜라도 다 미국 거고 굉장히 큰 회사들이 많잖아요.
음.
근데 지금 미국이 지금 사실 사양산업 비슷하게 돼가지고 힘을 전혀 못 쓰고 있는 게 철강, 그 다음에 조선, 그리고 하나가 더 있어요. 원전. 근데 요런 쪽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왜 그 조선이 갑자기 확 부각이 됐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은, 그 미국은 대륙 국가일까요? 해양 국가일까요?
미국은 해양 국가 아닌가요, 당연히?
해양 국가죠.
네.
엄청 큰 대륙이지만 굳이 얘기하자면 메인 스트리트라고 할 수 있는 유럽이나 이쪽에서 완전히 분리가 돼 있는 국가잖아요, 따로.
음.
그래서 사실은 그 고립주의를 예전에 어, 택하기도 했었고, 근데 미국이 패권을 잡기 시작했었던 거는 결국 해양 산업, 사실은 이제 전쟁을 통해 가지고 이 해양 패권을 장악하면서부터 미국이 어, 글로벌 패권을 잡기 시작한 거고, 영국이 그걸 너무 그 순순히 넘겨줬던 거죠.
음.
그런데 그때의 미국의 어떤 조선업이 엄청 크게 발달을 했다가 이게 이제 육십 년대 후반 칠십 년대 넘어서기 시작하면서 이제 조선업이 그 사양이 되고, 조선산업 자체가 또 사실은 선진국에서 지속적으로 가져가기는 조금 애매한, 사실 이제 노동 집약적 산업이다 보니까 그쪽에서 사실 이제 버려지다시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미국의 정체성 자체가 해양 패권의 국가이기 때문에 이, 이 패권을 잃어버리게 되는 순간 사실 글로벌 패권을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배를 직접 만들 수 있는 것 자체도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중국과 경쟁에서 사실은 이미 그 척수에서는 한 열 척 이상 뒤져 있는 상황이 됐고, 이게 이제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벌어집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조선업이 발달돼 있다 보니까 계속 찍어내요. 근데 미국은 찍어내는 건 고사하고 지금 기존의 것들이 계속 퇴역함이 늘어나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계속 벌어지게 되는 상황.
근데 사실 우리가 이제 관세 협상을 하게 되면서 미국을 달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방안이 있었겠지만 그 가운데서 미국이 혹하게 만들 수 있었던 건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처음부터 조선을 얘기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조선을 안 끌어들일 수가 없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니네 조선을 채워줄게. 근데 채워줄게가 우리가 니네들한테 팔아먹을게 이러면 트럼프가 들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스가라고 하는 이제 명칭을 가지고 미국 조선을 갖다 우리가 같이 어, 일으켜 세우자라는 취지로 이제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던 거고, 그게 우리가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했던 것 가운데서 천오백억 달러가 단일 업종, 단일 섹터에 투자가 된다라는 거, 그만큼 그쪽의 비중이 크다는 얘기니까 주목을 크게 받았었던 거죠.
음.
조선 관련해 가지고 제가 웅달에서 언제 처음 얘기한 거 기억나세요?
전 뭐 한 일 년도 저 더 된 것 같은데요, 그 얘기하신 게. 작년, 작년 한 여, 여름 정도였던가요?
아니요. 재작년부터. 네네.
재작년부터였나요? 야, 그러면은
이게 이제 계속 해가지고 왔었던 거기 때문에 조선 얘기를 계속 해왔었고 방산 얘기 계속 해왔었고요.
맞아요. 나오실 때마다 얘기하셨던 건 기억나요. 음, 맞아요.
제가 계속 얘기했었던 게 또 이제 바이오 얘기 계속 했었고, 이게 특징적으로 몇 개 섹터가 있는데, 이제 이제 와가지고 왜 조선이야 또 이렇게 물어보신다고 그러면은, 조선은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빅 사이클이 도래하는데 이게 엄청나게 확 올라가는 사이클이 아니라 가늘고 길게 갈 것 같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음. 음.
왜? 이 확장을 안 했다라는 거죠.
음.
이천 년대 초반에 그때는 어 중국하고 경쟁이 붙으면서 도크 확장을 막 해버리니까 capa 증설을 해버리니까 나중에 물건이 딱 끊어지니까 그냥 순식간에 박살이 났는데, 지금은 그거를 안 하고 있고 또 하더라도 굉장히 미세하게 하고 있고, 중국 애들 한다고 해도 그게 큰 비중을 주지 않는 데다가 이번에 이게 하나 더 붙은 게 되게 의미가 있는 게, 저 시장은 중국 업체들이 못 들어갑니다. 첫 번째.
그죠. 미국과 협업이니까 중국 업체가 들어갈 수가 없죠.
중국에다가 미 해군 군함을 맡길 리도 없고, 그죠? 그 다음에 중국 그 상선들을 갖다 지금 사실 미국 내에서 차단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유에스티알에서 막 규제안 내놨었잖아요.
음.
입항할 때마다 뭐 벌과금 내게 하고.
맞아요. 좋네요.
근데 거기다 대놓고 우리 그 지금 미국의 전략이 미국 국적의 상선단을 구축하는 건데, 거기에 중국 애들한테 우리 거 좀 만들어줘 할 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 상선 같은 경우도 지금 일본도 한다고 그러지만 일본은 거의 그쪽을 지금 버리는 쪽이기 때문에 해줄 수 있는 데가 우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시장이 엄청 커지는데, 그 시장이 어느 정도 되냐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엘엔지 프로젝트 관련해서 엘엔지 캐리어만 가지고 얘기를 하라고 그러면 한 십 년에서 십오 년 레인지로 했을 때 미국에서 필요한 게 삼백팔십 대에서 사백오십 대 레인지랍니다. 그럼 그냥 어바웃로 십 년을 잡으면은 앞에 걸 십 년을 잡으면 연간 서른여덟 대고요. 십오 년을 뒤에 걸 잡아도 어바웃 비슷한 숫자가 나오잖아요. 그럼 그 숫자는 누가 가져가냐는 거 첫 번째. 물론 현지 투자를 통해서 현지에서 생산하게끔 만들려고 하는 게 미국의 목적이긴 하지만, 여기에다가 지금 군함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계속 척수가 줄고 있잖아요. 연간으로 지금 미해, 미국이 직접 군함을 건조할 수 있는 게 숫자로 따지면은 두 대가 채 넘어가질 못해요, 지금.
아.
그게 안 되는 이유가 수리를 맡겨놨는데 수리가 이 년, 삼 년, 오 년 돼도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계속 delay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신조를 못해요.
음.
그래서 지금 엠알오 사업을 동맹국들한테 지금 주는 거거든요. 그 동맹국이라고 하면 호주, 이태리는 이미 줬고 일본을 열어줬고 그 다음에 우리를 열어줬어요.
음.
그렇게 이제 분산이 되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제 그 소위 말해서 수리는 이쪽에다 맡기고 자기네들이 건조해보겠다. 근데 그것도 쉽지 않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이 부분과 관련되어 있는 것도 어떠, 어쨌든 우리가 협업을 하게 될 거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이게 또 하나의 사이클을 만들 거고, 이 사이클은 중국을 배제한 사이클이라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어 제가 빅 사이클을 얘기하면서 이 선박 교체 수요를 얘기를 했거든요.
음. 음, 기억나요.
근데 선박 교체 수요가 얘기가 됐는데 이 교체가 된 게 지금 얼마 안 돼요.
아.
지금도. 그동안 이게 쫙 올라왔었던 게 엘엔지 캐리어와 관련돼 있는 거, 엘피지 캐리어와 관련돼 있는 거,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좀 많이 늘어나긴 했지만 막상 탱커라든지 컨테이너선 최근에 좀 나오긴 하고 있지만 교체된 수량 자체가 크지가 않아요. 여기는 물론 중국하고 견, 경쟁이 있겠지만 그럼 이 시장 역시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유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또 중국이 견제를 하고 있는 이상 어, 전부 중국에다 맡기지 못하는 이런 구조가 된다 그러면 우리는 일정 파이를 가져간다 그러면 이 산업이 사이클이 굉장히 길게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음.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는 이게 이제 조선이 당연히 최대 수혜가 될 것이고, 또 한 가지 염두에 두셔야 되는 게 미국 시장을 그러면 아, 우리가 거기다 투자해가지고 우리 돈으로 막 고생한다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임의적으로 하시는 부분이 많잖아요.
음.
왜? 우리가 다 갖고 있거든, value chain을.
그쵸.
그럼 우리가 진출을 해가지고 우리 value chain이 진출해서 거기서 다 생산 일으켜가지고 수익이 나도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 파이가 크다. 이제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최대 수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사님이 이 년 전에 이제 조선주, 조선주와 방산주에 주목하시면서 이런 좋은 주가 흐름을 어떻게 보면 산업적인 걸 예측을 하셨는데 지금 거기에 미국의 중국을 배제한 군함 수요 혹은 상선 수요가 더해졌다. 그럼 굉장히 더 좋아진 거 아닌가요?
더 좋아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막 급등하는 건 좀 부담스럽고 좀 꾸준히 올라가는 게 좋다라고 저는 계속 말씀드렸는데, 어, 이 부분이 계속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음. 네.
왜냐하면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해군을 저대로 방치해서 방치할 수 있는 상황, 있는 상황은 절대 아니거든요, 지금.
음.
그리고 또 엘엔지 프로젝트 지네가 한국에다가도 어, 천억 달러 니네가 사가 이랬잖아요, 그죠?
음. 맞아. 알래스카 무슨 뭐.
뭐 저쪽 그 유럽 연합에다 칠천억 달러 니네가 사가 이러고 뭐 이랬잖아요. 뭘로 실어 나를 건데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네들이 팔아먹으려면 어쨌든 그것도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쪽은 계속해서 이제 이 갑자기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되지 않는 이상 어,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꽤 견조하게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조선주가 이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흐름이 좋, 좋은 편인데, 근데 문제는 아 이거 좀 그래도 이사님이 얘기하시던 뭐 재작년, 작년에 비하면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럼 지금이 그럼 value상 적절하냐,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조선주 지금 투자 기회라고 보시는지요?
어, value상 적절하냐 물어보면은 어, 조선업 과거 데이터를 놓고 보면은 만만치는 않아요. 피비알이 지금 네 배, 다섯 배 막 이렇게 돼 있고 하니까 만만치는 않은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이십칠 년 거까지는 이제 완판이 되고 이십팔 년 걸 지금 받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십팔 년 걸 받는 데다가 아직까지 미국에서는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죠?
음, 그쵸.
그게 또 붙겠죠. 그러면 지금 배값이 지금, 어, 싸게 수주했었던 것들은 올 하반기 되면은 거의 끝이 나요. 어, 미포 같은 경우는 거의 끝이 났고, 이제 다른 기업체들도 지금 하반기 넘어가면서 내년 넘어가면은 계속해서 비싸게 받은 수주했던 것들이 이제 잡히기 시작해요, 매출로.
네.
그럼 이익이 개선폭이 좀 빨라지잖아요.
음.
가팔라지는 그림이 나오잖아요. 여기에다가 지금 엘엔지 캐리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저가가 아니에요.
음.
고가 선박이에요. 여기에다가 지금 이제 노후 선박 교체 수요라고 하면은 소위 말해서 이제 엘엔지 캐리어가 아니라 엘엔지를 추진 동력으로 이제 가는 배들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도 또 당연히 고가가 되겠죠.
음.
엔진 값이 또 들어가고 이제 할 테니까. 그러면 이런 것들이 계속 반영이 된다 그러면은 이 이익의 폭 자체는 계속해서 늘어날 거고, 어떻게 이제 반영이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지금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뭐 미국은 이제 한화오션이 지금 뭐 필리조선소를 인수해서 뭐 지금 거기선 적자가 나겠지만 뭐 수년 내에 그 개선해가지고 돌린다든지, 또는 뭐 현대중공업이 투자를 하든 아니면 현지 업체하고 어떤 협력을 통해 가지고 공동 수주를 해가지고 뭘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되게 되면은 우리 도크, 우리 한국에서만 나왔던 이익 플러스 알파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최근에 지금 그 조선업체들 특징 중에 하나가 직접 가가지고 우리가 짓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그 운영권을 따가지고 우리가 운영을 하면서 수익을 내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걸 많이 하거든요. 그게 이제 모로코라든지 이런 쪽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인도에서도 최근에 이제 그 조선 얘기를 끄집어내면서 선박이 한 상선 기준으로 천 척이 필요하다고.
음.
근데 인도하고 중국하고 친한 사이 아니잖아요.
그쵸.
거기도 또 지금 이제 원하는 게 뭐냐면은 현지 업체하고 협업을 통해 가지고 가는 걸 원해요.
음.
그러면 이제 조인이 됐을 때 그거 역시도 우리 수익이 어쨌든 잡힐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런 파이들이 점점 포텐셜이 이제 쭉 올라오게 되면은 지금은 좀, 아, 씨, 단기적으로는 좀 세 보이는데 하는데 이게 시간이 가면서 지금 주가가 충분히 설명이 되고 그 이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게 갑자기 어떤 돌발 변수 내지는 어떤 상황에 의해서 변화가 생기지 않는 이상, 그 돌발 변수라고 하는 건 경기가 갑자기 굉장히 어려워져 가지고 뭐 트럼프 하는 짓 보면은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갑자기 어 글로벌 교역이 막 좀 위축이 돼 버린다든지 또는 뭐 다 어려워지니까 선박 발주와 관련됐던 됐던 것들이 많이 또 위축이 된다든지 이런 어떤 돌발적인 상황이 갑자기 발생하지 않는 이상에는 조선주는 꽤 괜찮은 투자 대안이 될 수 있다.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사님 조금 곁다리 질문으로 방산 쪽도 사실 이 조선 쪽 특히 군함에 관련돼 있으니까 또 말씀해 주셨지만 미국 배에 이제 군함 수리 같은 것도 걸려 있잖아요, 동맹국들에. 그럼 곁다리로 약간 방산 쪽의 조선이 관련된 요런 분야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방산조선 같은 경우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엠알오는 당장에 큰 수익이 날 거는 아니고요.
음.
그 다음에 사이즈가 큰 거를 안 줘요.
음.
작은 거 위주로 주고 있거든요. 주로 이제 얘기하면은 그 지원함, 군수함 같은 거 그런 거 위주로 지금 이제 곧, 왜냐하면 그 안에 그 체계 이런 것들이 혹시 또 정보 유출될까 봐 아직은 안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군함이나 이런 것도 당장 줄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음.
그 다음에 거기도 자기들이 자체적으로 할 수 있게끔 최대한 방법을 찾아보고 안 되면 주지 않을까? 그래서 당장에 큰 수요는 나올 거라고 보진 않아요. 근데 이제 방산의 입장에서 이제 특히 이 해군 쪽과 관련된 것만 얘기하라고 그러면 어쨌든 우리한테 포텐셜이 되는 건 맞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군수지원함, 전략 상선단이라고 하는 거, 그 시장도 꽤 크, 크거든요. 그게 열리면은 중형 선박 위주로 하게 되는데 그 중형 선박 제대로 만들 수 있는 나라 또 역시 한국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거 역시도 우리한테 우리나라라고 해서 뭐, 뭐 미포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뭐 에이치제이도 있고 그다음에 케이조선도 있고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으니까 그런 회사들한테 골고루 배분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쨌든 같이 supporting이 될 수밖에 없다.
예. 음.
그런 맥락에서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요. 방산업 자체는 요즘 노이즈가 있는데 그 노이즈는 좀 시간이 좀 필요하고 방산업, 그 기존 방산업은 어, 추가 모멘텀이 좀 필요하지 않느냐. 폴란드 이 차 계약은 사실 이제 끝난 거니까 그 다음을 이제 찾아야 되는데 그게 아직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역시 방산주 역시 단기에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value가 편치 않은 구간. 그래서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사님, 그 미국이 자기 나라에 막 공장 지으라고 하고 전 세계적으로 이제 재무장 어떻게 보면 이런 무너진 조선을 선진국으로 바로 세울 텐데, 그러면은 이게 뭐 단기적으로 몇 년이야 우리나라 조선이 수혜를 받겠지만 결국에는 미국이 자체적인 역량 키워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조선업 기술을 가져, 그러니까 흡수해 가는 거 아니냐, 요런 우려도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몇 년만 그냥 기분 좋은 거 아니냐, 요런 의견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건 뭐 기업체들이 잘 알아서 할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뭐 미국이 공산주의 국가도 아니고 그걸 국유화하겠다고 나설 리는 없을 거고, 그러면은 어떤 식이든 투자를 해가지고 뭐 회사를 인수한다고 해가지고 그걸 갑자기 뺏을 리도 없을 거고, 인수를 우리가 했으면 그건 우리 회사가 되는 거고, 그죠?
음.
그리고 또 그러니까 우리 계열사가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지금 현대차 계열사잖아요. 지분 거의, 어, 거기가 지분이 팔십팔 퍼센트가 지금 현대차 그룹이 갖고 있으니까.
네.
근데 국적은 미국 국-, 국적이잖아요. 그런 어떤 형태가 되지 않을까? 그러면 뭐 그 마이너스가 될 리는 없잖아요. 네, 그건 너무 걱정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이사님, 오늘 주가를 보니까 지금 촬영하는 시점인 팔월 잠깐만 십이일 시점으로 약간 그 코스피, 코스닥이 조정을 받는 것 같은데 오늘 좀 대주주 요건 그 오십억에 대해서 재검토에서 또 약간 그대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 나오면서 흔들리는 것 같은데요. 일단 이재명 정부 주식 부양 의지가 의심을 받고 있는데 세법 개정 이후에 투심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기대감으로 올라왔던 국장 주가 팔월, 구월 어떻게 예상하시는지요?
일단 지금 저는 사실 지금 현 정부의 어떤 주식 부양 의지를 의심하진 않아요.
음.
개인적으로는 일단, 어, 그동안 그 숙원이었었던 상법 개정을 분명히 했고요. 거기에 주주 보호라고 하는 이사의 의무를 갖다 집 명기를 했고, 전자투표제 도입을 해가지고 그 주총에서 이제 투표, 전자투표 의무화 시켜놨기 때문에 그런 것도 얘기가 됐고, 여기에 더해가지고 이제 상법 개정을 통해가지고 집중 투표제도 역시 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삼 퍼센트를 역시 확장해가지고 내년부터는 시행한다라는 게 이미 확정이 된 상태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주주보호, 그다음에 기업 가치를 갖다 좀 올리고 경영, 경영을 갖다 투명하게 하겠다라는 그 의지, 그거는 저는 의심을 하진 않아요. 근데 다만 시장에서 지금 노이즈가 나오는 거는 대주주 요건을, 어, 오십억으로 해놨었던 걸 또 십억으로 낮추겠다라는 거 하나하고, 또 하나는 이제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그 이소영 의원은 이제 얘기했었던 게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얘기했었는데 지금은 뭐 삼십팔 점 오 퍼센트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거 뭐 해당되는 갭이 몇 개나 되겠어?
예.
이제 그러면서 이렇게 되면은 안 하겠다는 얘기 아니야? 라는 의심을 하게 되는 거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또 이제 대주주 요건을 십억으로 완화시키게 되면은 사실 뭐 집중 투표제를 하든 뭐라든 그게 구심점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거 구심점이라고 하는 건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대주주를 견제하면서 거기에 임원을 갖다가, 어, 선임을 하고 또는 어떤 이제 역할을 하면서 주주 활동을 해야 되는데, 십억이 안 들어가기 위해서 또 해마다 시월 말부터 시작해서 연말까지 주구장창 주식만 팔아대고 뭐 하는데 무슨 주주 뭐 운동이 생길 수가 있겠으며, 결국 가가지고는 일부 사모펀드 뭐 이런 데서 하는 거 외에는 별 그 똑같아지는 그림이 나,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의심을 받고 있는 데다가 또 한 가지는, 어, 작년에 사실은 밸류업을 갖다 연초에 이전 정권에서 이제 제기해가지고 되게 호응을 받았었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 되게 많이 샀었고, 근데 외국인들이, 어, 방향 전환해가지고 집중적으로 팔아버리면서 나가기 시작하고 떠나버렸던 결정적인 시점이 언제였냐면 칠월입니다.
음.
칠월에 왜 그랬냐면은 어, value up을 하되 기업 자율에 맡기겠다고 하는 바람에요. 그때 제가 저도 아마 웅달에서도 그 얘기 했던 것 같은데 그동안은 몰라서 안 했냐고. 기업 자율적으로 할 것 같으면 어떤 놈이 미쳤다고 하겠냐 이거죠. 그동안에도 안 했던 기업들이 자율에 맡기겠습니다 하니까 우리가 알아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할 리가 없잖아요. 그것 때문에 외국인들이 연말까지 한 삼십조 가까이를 주식을 팔아버렸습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메인이었긴 했지만 주가 폭락했죠. 그건 사실은 응징이거든요. 시장이 신뢰를 저버린 한국에 대한 응징이었다고 봐야 된다고. 근데 어, 올해 다시 한번 이제 상법 개정 그러면서 기업 가치를 올리고 주주환원 강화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지금 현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에 그 밝혔을 때만 해도 처음에는 시큰둥했었는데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유월 대선 직전부터 갑자기 외국인들이 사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본격적으로 사들어오기 시작했던 거는 지수상으로 이천칠백오십 선부터입니다. 그래서 삼천이백까지 외국인들이 사서 올렸거든요. 근데 갑자기 노이즈가 생긴 거죠. 대주주 요건 십억 뭐 이러면서 배당 소득 분리과세 뭐 자꾸 덕지덕지 조건 갖다 붙여서 누더기 만들어 놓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심을 하기 시작했던 거고, 이건 또 한 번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약간의 작년 트라우마를 연상할 수 있는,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어, 결정난 게 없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그, 어, 또 얘들 이상한데 한, 하, 해가지고 갖다 팔고 그러진 않아요.
음. 음. 음.
일단 내용을 보는 거거든요. 추이를 보는 거거든요. 상법 개정하니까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진짜 그렇게 확정이 됐을 때 어, 우리가 기대했던 또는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던 뭐 지수 오천의 시대?
좀.
이거에 대해서 확신을 가져갈 수 있을까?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조금 중요한 문제다라는 거고, 어, 이 부분과 관련돼 가지고 노이즈가 지속되는 한 지수 상단은 막힐 것 같다.
아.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제가 이제 다른 채널이나 방송 나가가지고 지수 전망 얼마 될 것 같아요? 맨날 이제 지수 막 올려 삼천 넘어가고 막 삼천백 넘어가니까 물어보는데 난 그건 얘기 못 하겠고, 대신에 하단은 되게 견고해질 거다.
음. 음.
그 근거가 뭐냐? 배당소득 분리과세다. 배당소득 분리과세만 제대로 도입이 돼준다 그러면 한국 증시의 가장 큰 맹점은 뭐냐? 장 좋아요 그러면 급등했다가 장 좀 이상해 하면 금 폭락해버리고 냄비처럼 막 달궈졌다가 식혀지는 게 되게 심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배당소득이 제대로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배당률 자체가 중국보다도 못한 나라니까. 그래서 배당소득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배당 성향을 높이는 데다가 이 높이게끔 해주려면은 결국에 가서 누구한테 어떤 동인을 줘야 되느냐, 메리트를 제공해야 되느냐는 거죠. 대주주들이죠. 기업 경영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배당소득 줄게 되는 순간 절반은 세금으로 뜯겨요. 근데 굳이 내가 그거 할 이유가 뭐 어딨어. 내가 그거 마음만 먹으면 다른 방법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뭐 이런 게 많았었잖아요, 그동안에.
네.
굳이 내가 세금 다 뜯겨가면서 세금만 뜯기나? 거기에 뭐 건강보험료부터 시작해서 다 또 연결되지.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배당소득을 늘리고, 그래서 배당 성향을 키우려고 그러면 어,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갖다가 일정 수준까지 딱 해줘서 이 대주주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이 정도 하면은 괜찮겠는데?
음.
나도 좀 득을 볼 수 있겠는데? 그게 절반 뜯기던 걸 사분의 일만 뜯긴다고 생각을 하면 할만하잖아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 덜 뜯겨, 덜, 덜 뜯기니까 그것도 괜찮아. 물론 그럴 수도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게 그렇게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는 없잖아요.
메리트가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가지고 이제 배당소득 분리과세 관련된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어, 기존에 이소영 의원이 제기했던 그 안대로만 된다 그러면 지수가 빠져도 이천팔백 원 쉽게 안 깰 거다. 근데 이천팔백 얘기하니까 다들 아이고 삼천백 넘었는데 이천팔백 얘기한다고. 근데 그 유월 달까지 우리가 이천팔백 넘을 거라고 생각했나요? 못했었어요.
삼천 언제 돌파하냐, 오래 갈까 그런 생각했죠.
삼천 갈 수나 있을까 했었죠. 언제 가냐가 아니라.
음.
왜냐면 그 전까지 이천사백에서 이천육백 사이에서 계속 움직였었고, 이천팔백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목표였었던 거지.
음.
특별한 어떤 내용이 발생하기 전에는. 근데 그게 하단이 될 수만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견조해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른바 장기 투자도 유도, 유도가 되는 거잖아요.
네.
왜? 배당을 주니까. 근데 우리나라 주식 좋은 거 알아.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 훌륭한 회사인 거 다 알아요. 근데 주가 빠지면 반토막인데 그걸 누가 갖고 있냐는 거죠.
그쵸.
그래서 사실 배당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할 것 같다.
음.
그리고 십억 요건은 사실은 왜 십억인지에 대해서 명확한 설명이 없잖아요.
그쵸.
왜 십억이 대주주인지에 대해서도 설명이 없어요. 그 다음에 십억으로 했을 때 얼마만큼 세수가 더 늘었는지에 대해서도 얘기가 없어요. 근데 제가 고객 관리를 하지만 거기에 안 들어가기 위해서 해마다 그때 전에 다 팔아대느라고 정신없었지, 나 납세할 거야 해가지고 그때까지 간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진짜 운 없게 갑자기 충분히 뺐다고 생각하는데 연말 직전에 갑자기 상한가 들어가고 쫙 올라가가지고 걸리신 분들은 계셔요.
음.
근데 그분들조차도 심지어 그 다음에는 아예 매매를 안 해버려요.
아.
세금 안 낸다고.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정부가 정책적인 측면에서 그다음에 신뢰감 조성, 그러니까 이 신뢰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금융, 금융시장은요. 신뢰를 한번 잃어버리게 되면 금융시장은 회복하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많이 신경을 좀 써, 써주시는 게 좋겠다. 얼마 보느냐? 그건 저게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굳이 얼마 보느냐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사님, 요게 지금 어쨌든 지금 외국인도 그렇고 우리 투자자도 그렇고 신뢰의 문제가 생겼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 주가가 연초에 비해서 분명히 많이 올라왔지 않습니까? 객관적으로. 그럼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거를 그러면은 내가 계속 홀딩하고 보유를 해서 이 결과 세법 개정안이 최종적으로 어떻게 될지까지 연말까지 기다려 봐야 될지, 아니면 리스크가 생겼으니까 지금이라도 일부는 좀 어 수익화를 해야 될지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본인 성향에 따라서 다르겠죠. 근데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지금 왔다 갔다 설왕설래 하는 거 가지고 안 움직여요.
음.
지금 움직이는 건 사실 외국인이라기보다는 국내에서 이제 내국인들 기관이 됐던 이쪽이 많이 움직이는 거고요.
네.
그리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지난주 현금 비중을 굉장히 많이 늘렸거든요. 뭐 이런 노이즈 있다 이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value가 편하진 않았어요. 사실 이제 한국 증시가 왜 안 편했느냐? 뭐 해외 증시도 계속 올라가니까 그렇게 보면은 사실은 우리나라 증시도 같이 올라가는 게 정상인데 안 편한 건 사실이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방산주 뭐 누가 비싸다 하고 기사 한번 내놓으니까 그냥 확 떨어졌었잖아요. 근데 사실은 방산주 같은 경우도 가만히 더듬어 보시면 돌아보시면 작년 유월 달부터 그 현대로템 폴란드 이 차 계약 얘기 나오기 시작해서 그 이슈 가지고 끌어당겼던 거예요.
네.
일 년을. 식상하지 않나요? 그 다음에 좀 뭐 추가적인 게 있었나?
음 이제 다음 다음 뭐가 나와야죠.
없었잖아요. 그리고 그 시점에서 이제 다들 다른 기업체들도 다 value가 높아진 상태에서 이제 비교한다고 그러면서 미국의 록히드 마틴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야, 우리나라 거는 평균 피이알이 뭐 삼, 사십 배, 뭐 심한 건 육십 배인데 록히드 마틴 같은 경우는 피이알이 열네 배더라. 말이 돼? 막 이러면서 이제 그 비교 나와버리고 폴란드에서 보험 좀 깎아달란다고 또 시비 걸고 또 트러블 생겨버리고 또 증권사에서 홀드 의견 나와버리고 빠진 거잖아요. 당장에 어, 지난주 후반, 요번 주 초 화장품 주식들 왜 그렇게 갑자기 뭐 십몇 프로씩 빠졌나? 조정 없이 계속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부담스러웠던 건데, 그러니까 다들 어, 실적 잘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보는데 숫자만 딱 제시가 되니까 숫자가 조금 애매해. 그러면 일단 팔고 보는, 그게 시장의 변동성이 되게 큰 구간이 됐던 거죠.
음.
그 얘기는 뒤집어 놓고 얘기하면은 시장이 조정을 받을 때 조정을 받으면 이런 일이 별로 안 생겨요. 근데 조정 없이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부담을 느끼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흔들리면은 일단 요즘 장의 특징이긴 한데 남보다 내가 더 빨리 팔아야지 덜 손해본다. 약간 그런 심리. 그리고 이제 그게 또 빠져가지고 십 퍼센트 막 이렇게 쭉쭉 빠지면은 야, 여기서 안 팔면 큰일 나게 생겼어. 차트 보면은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서 음선이 이렇게 길게 나오면 이건 누가 봐도 고점 시그널이니까 일단 팔고 보는 그런 마음들이 좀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게 이제 각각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좀 시장이 편하신 분들은 가져가는 것도 방법이고, 저처럼 약간 좀 비중에 좀 부담을 좀 느꼈었던 분들 같은 경우는 현금 가지고 그 다음을 보셔도 괜찮고, 어, 오늘 같은 경우 많이 밀렸잖아요.
음. 네.
별로 매매 거의 안 했지만 저는 막판에 좀 샀어요. 막 많이 산 건 아니지만.
이제 그게 다 이제 내가 보던 종목들 내가 원하는 가격 오면은 나는 조금 채우고 이런 전략으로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 뭐 지금 현금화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그거 말씀드리는 거는 좀 애매한 것 같고, 본인들 포트에 따라서 어 본인이 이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올랐는데 올랐는데 value를 보니까 내가 부담스러워라고 하면 좀 현금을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고요.
음.
아유 지금은 뭐 여전히 난 괜찮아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이라면 굳이 그럴 필요 있을까?
음.
아직까지 글로벌 증시가 뭐 특별히 문제가 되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음.
저는 지금 오늘, 오늘 우리나라 국장 오전장 대비 훅 밀렸던 것도 그거라고 봐요. 물론 노이즈는 분명히 그 대주주 요건 뭐 이런 거 청와대에서 뭐 다시 확인을 해주면서 결정난 거 없어 뭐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은 그거 외에 부담을 느끼고 있었던 측면이 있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에 따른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팔월, 구월은 조금 뭐 적극적으로 투자하거나 좀 공격적인 거는 그래도 좀 자제해야 되겠다. 요 정도까지는 얘기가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원하는 종목이 제가 원하는 가격까지 오면 저는 살 생각이에요. 제가 상반기에 조선, 방산, 원전, 전력기기, 바이오 그리고 엔터 요만큼 이렇게 있었는데, 그 중에서 지금 현재는 방산 없고 전력기기도 없고 조선이 있고 원전이 있고 그 다음에 바이오 가지고 있고 뭐 역시 엔터 조금 있고 그렇게 유지하고 있거든요. 정리 한쪽 섹터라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가격이 오면 또 생각이 있는 거죠.
음.
아, 반도체도 조금 있다. 뭐 그런, 그 제가 원하는 가격이 오면은 다시 또 편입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어 저는 이제 지금 시장이 우리가 삼월 뭐 이럴 때 이천사백 뭐 이럴 때 대비해서 얘기하면 삼천이백이면 팔백 포인트가 올랐잖아요.
음. 음. 그쵸.
근데 그게 전혀 부담을 안 느끼고 난 편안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많을까요? 그렇다고 그러면은 사실 대부분이 그걸 부담을 느낀다고 하면 일정 부분 현금은 좀 갖고 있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